안녕하세요. 카리포트 임재범입니다. 오늘도 차를 또 한 대 또 출고를 또 하러 오셨어요.
<laughs> 네.
<laughs> 오늘은 차가 뭡니까, 형님?
인피니티 QX50입니다.
네. 네. QX50, QX50이랑 이번에 최근에 이제 출시가 됐는데, 그 중에 또 차가 또 그만큼 또 좋기 때문에 아무 차나 안 사시잖아요, 또.
네. 저는 저기 브랜드하고 이런 거 상관없이 차만 좋으면 저는 구입을 많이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국산차로 비교한다면 차체가 비교가 싼타페 정도로 되는데, 예, 고급성은 아주 럭셔리한, 네, 예, 인피니티.
산타페 정도, 예. 네. 그래서 인피니티 QX50.
네, QX50. 지금 여기가 일산에 있는 일산 무슨 전시장이죠? 여기가 고양, 아, 일산이구나.
일산전시장, 인피니티 고양 전시장.
예, 일산 인피니티 전시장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또 출고를 하려고 또 들어가 보셔야 되는데, 한번 가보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아, 네. 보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네네.
<laughs> 저는
그 센서리가 많이 들어오고,
예.
네.
그리고 이제 오토그래프 모델은 국내 11대 정도 출시 모델로 들어온 걸로 알고 있고, 아마 다음 물량은 아마 6월 달쯤에 들어온다고 제가 얘기
예.
예, 맞습니다.
들었거든요.
6월도 빠른 거 아니에요? 그 이후라고 들었는데, 차는.
아닙니다. 보통 이제 6월로 지금 확정은 입항은 잡혀 있는 상태고요.
예.
멕시코 생산 그 공장에서 자체가 물량을 소량으로 오토그래프를 생산하다 보니까 국내에 들어오는 물량도 좀 적다고 보시면
네. 네. 제가 알기로는 그 인피니티 QX50 엔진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 생산해서 멕시코로 보내서 멕시코에서 조립을 해서 한국으로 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기회가 돼서 어떻게 빨리 차량을 받아서, 네.
네. <laughs> 색상 블루, 예.
네, 색상은, 네. 저기 색상이 Hermosa blue?
예, 하모사 블루라고 해서
하모사가 에르모사라고 그러던데.
예, 뭐 미국 발음식으로는 뭐 에르모사, 예.
하모사가 맞고 스페인은 에르모사라 그러고, 이게 뭐 이쁘다, 아름답다, 뭐 이런 뜻의 에르모사라는 뜻이 있고 스페인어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예, 그쵸.
그리고 블루가 들어가서, 그래서 선택은 뭐 원래 그레이를 했지만 이름을 들어보니까 에르모사가 더 이뻐서 그냥 바로 그렇게 한 부분입니다.
음, 네, 맞습니다. 저희 QX50뿐만 아니라 이제 QX60이란 모델, 그리고 Q70이라는 모델에도 이제 에르모사 블루가 이제 들어가 있고요.
이 BMW 같은 경우는 로얄 블루라는 색상 비슷하지
로얄 블루, 뭐,
네, 맞습니다. 뭐 딥 블루
않죠?
오리엔탈
그런,
예, 예, 딥 블루.
블루, 뭐, 이렇게 되죠.
예.
예, 맞습니다. 약간 바다색 같은, 진한 바다색 같은 느낌입니다.
네. 자, 예.
차량은 정상적으로 이제 번호판 등록까지 완료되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차량 등록증과 그리고 이제 사용 설명서 이렇게 다 준비해드렸습니다.
네. 네.
차량 번호는 잘 <laughs> 나왔습니다. QX50 오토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피니티에서 야심차게 이제 새롭게 나오는 이제 모델이고요. 이전에 이제 EX35, QX50 그 이전 모델이 있었지만은 아예 이제 풀 체인지로 나오면서 옵션이라든지 그리고 요새 들어가는 이제 최첨단 기능들이 다 많이 이제 추가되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설명을 들었으니 차를 보고 얘기하시죠.
예, 차를 보러, 예, 가시죠.
한번 차량을 보러 가실까요? 네, 차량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인피니티는 이제 듀얼 디스플레이를 이제 추구하고 있습니다. 상단에서는 이제 시계 화면이라든지 내비게이션 화면을 보실 수가 있고요. 요 뒤로 가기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아틀란 파인드라이브에서 나오는 아틀란 내비가 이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부분 터치가 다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버튼 조그 셔틀이 아닌 터치로 다 빠르게 이제 검색, 통합 검색부터 주소 검색이 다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처음에만 한 번만 등록해 주시면은 추후에는 블루투스 버튼만 키시면은 자동으로 이제 연결되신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어렵진 않네요.
예. <laughs> 전방 충돌 방지 기능 시스템, 그리고 intelligent cruise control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전방 탐지 기능 같은 경우에는 distance control assist라 해서 앞차의 거리를 이제 조절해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사각지대 안전 시스템은 좌우측에 여기 보시면은 A pillar 쪽에 보시면은 그 불이 있습니다.
네네.
요거를 통해서 좌우측에서 오는 차들을 사각지대를 표시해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경보죠.
네, 우측 방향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긴급 제동 지원 시스템은 혹시라도 내가 운행 중에 졸음 운전을 하거나 다른 핸드폰을 잠깐 봤을 경우에 앞차가 이제 비상적으로 이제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앞차가 멈추면 자동으로 이제 비상적으로 브레이크를 밟아주는 그 전방 비상 브레이크가 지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화이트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네.
보통 에센셜이라는 등급과 Sensory 등급에는 블랙과 베이지 시트 두 가지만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렇지만은 이 오토그래프 등급에는 유일하게 딱 한 시트, 화이트 시트로 이제 들어가면서 이 퀼팅 기법이 좀 더 엠보싱이 있어가지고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네네네. 음,
그러면 내장재 선택은 오토그래프 모델은 한 가지만, 화이트 시트
예. 예, 맞습니다.
음.
한 가지만 선택이 가능하다는
이게 국내 사용만 그런 거예요? 아니면 글로벌도 다 똑같은 거예요?
7시입니다.
글로벌은 예.
좀 틀린 것 같은데 유튜브에 보면은 블랙도 있더라고요.
그죠?
네. 근데 색상이 너무 이뻐서. 근데 제가 궁금한 사항이 하나 있는데 이 시트 같은 게 오염 정도가 좀 어떻습니까 이게?
예. 아무래도 이제 가죽, semi aniline 가죽 공법으로 이제 시공된 시트라서 일반적인 천연 가죽보다 좀 더 코팅이 더 잘 돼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얼룩이나 그런 게 묻었을 때는 이제 물걸레로 이제 지워주면 닦이고, 좀 더 진한 얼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죽 관리제로 통하시면은 좀 관리하시기도 편하신 편이고요.
네. 그리고 이거 지금 구입을 하면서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던 게 그 내비게이션을 선택을 하게 되면 차량 가격에 포함되지 않다라는 내용이 있는데 그 부분은 왜 그런지 제가 궁금해서 지금 이번에 받으면서 설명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저희가 인피니티가 작년까지만 해도 이 아틀란 파인 drive 내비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국내 여건상 이제 대부분 이제 예전에는 이제 그 차량에 부착된 내비를 많이 봤지만은 요새는 이제 티맵이라든지 카카오 내비, 이제 실시간 내비를 많이 추구하시면서 고객님들께서는 요 그 차량 내비를 잘 안 보시게 되셨어요.
네.
음,
그러면서 아, 나는 굳이 내비가 필요 없다. 굳이 난 이거 필요 없는데 이거를 차라리 빼고 할인을 넣어주지 왜 이걸 넣었냐.
음, 음,
그러는 고객님들이 좀 이제 많이 증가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도 그거에 맞춰가지고 고객님이 내비를 이제 선택하실 수 있게끔 하고 이 내비 금액이 이제 할인 금액으로 더 넣어드리고 내비는 추가금을 내서 하실 분은 장착하실 수 있게 그렇게 이제 바뀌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아예 차값에서 내비는 빠지는 가격으로 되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사실은 센서리는 이제 그 모델보다 오토그래프를 선호했던 이유지, 물론 풀옵션이 다 좋긴 한데 이 가죽 시트 보면은 이 퀄팅 시트의 품질이 제가 타고 있던 차들보다 품질이 워낙 좋아서
예, 예,
네, 네, 네.
이 차를 선택했던 그 원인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그래서 이 퀄팅 시트하고 이 차량 시트에 대한 장점이 분명히 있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그 부분은 어떤 시트인가요, 이게?
보통 이제 좋은 가죽에 보시면 뭐 나파 시트라고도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저희 쪽에서 이제 이제 하고 있는 공법은 semi aniline 공법입니다.
음,
이제 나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죽의 재질이 아니라 이제 공법의 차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semi aniline 저희 공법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고급 소파 가죽에도 들어가는 이제 그런 좋은 공법이 들어갔고요. 그게 장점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오염물질 같은 거에서 이제 일상생활에서 이제 화이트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방 더러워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관리하기가 편한 게 가장 큰 또 장점이고요.
음, 음.
그리고 시트 재질도 만져보시면은 일반 가죽보다는 좀 부드러운 느낌을 좀, 예, 맞습니다.
맞아요. 부드러워요. 되게 부드러워요.
보통 뻣뻣한 느낌이 가죽이 강한데 semi aniline은 좀 더 이제 앉으셨을 때 착좌감도 편하고 그리고 부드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Sensory 등급부터 보스 프리미엄 스피커가 장착이 됩니다.
네,
총 16개의 스피커가 장착이 되고요. 인피니티는 보스사 그 스피커 회사와 협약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차종이 다 보스 프리미엄 스피커가 장착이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보통은 차량을 제작하고 스피커가 장착이 위치가 선정이 되는데, 인피니티는 차량 제작 전에 미리 이제 보스사와 스피커가 어디에 장착이 될지 미리 조율을 해서 그게 장착이 되기 때문에 일반 차량들보다 음질이 굉장히 좋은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조율을 다 하고, 네.
보스 오디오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오디오가 사운드가 되게 선명하고 좋다고.
네, 맞습니다.
예.
엄청 좋죠.
음질 좋네요.
그리고 보스는 좀 추구하는 게 원음을 많이 추구하고 중저음을 많이 추구합니다.
네.
CD로 들었을 때 더 고음질을 느낄 수 있고요.
음질이.
중저음이 강한 게 보스의 가장 큰 스피커 회사의 이 QX50이 나오고 가장 좋았던 부분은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독일차나 다른 이제 브랜드 차량에는 다 들어가 있던 이제 오토 홀드 기능을 좀 저는 <laughs> 네, 예, 맞습니다.
예. 아, 오토 홀드.
기존의 일본 차들이 보면은 전자제품을 좀 이제 최소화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좀 완벽하지 않으면은 전자제품을 최소한으로 해서 안전성을 더 추구하는 게 약간 일본 차들이 그 추구하는 방식이라 생각했습니다.
예.
그래서 오토 홀드도 이제까지 저희 차량들 중에 들어간 차량이 단 한 대도 없었습니다.
아, 그랬나요?
예. <laughs> 그래서 유일하게 이제 QX50 auto hold가 들어가면서 이제 뭐 시내 운전하시거나 하셔도 이제 편하게 오토 홀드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어. 네. 예.
또 하나가 있다면은 뭐 기존의 인피니티에서 개발한 이제 around view 모니터.
네. 이거는 뭐 원래 최초로 개발한 거니까.
예, 맞습니다. 지금 세계 최초로 개발한 기능 그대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추가된 모델에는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
네.
요것도 뭐 오토 홀드와 마찬가지지만은 기존에 저희 차량 중에서도 없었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서 운전하시면서 좀 편하게 운전하실 수 있는 그런 이제 기능이 또 추가됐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음.
이 차의 선택은 딱 그거죠.
예.
그러니까 그 2000cc 휘발유 엔진에 대한 성능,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공간에 대한 좌석 이런 인테리어에 대한 고급성,
예.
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거는 가성비가 좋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배기량도 2000cc고 세금적인 부담도 덜하고, 그 다음에 디젤보다는 휘발유를 좀 선호하는 게 이 소음이나 진동이 많이 없기 때문에.
가성비. 음. 네. 친환경으로 생각해서.
그렇죠. 앞으로는 휘발유 SUV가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여태까지 인피니티가 추구했던 드라이빙이나 BMW 같이 이 드라이빙에 대한 그 투자를 많이 하는 회사로 알고 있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차체가 그 뭐랄까 독일차 그 감성처럼 운전자 위주의 인테리어 배치라든지 그 다음에 느낌이라든지 성능 이런 부분들이 가장 마음에 들었고, 오토 홀드나 이런 거는 인피니티에 없었던 것들이 추가되면서 인피니티가 이제 최첨단 된 그런 느낌?
네. 음. 음. 예. 한 계단을 올라선 듯한.
그렇죠. 완전 신차라는 느낌.
예.
사륜구동이고 2000cc 휘발유 엔진이고 터보 엔진이면서 연비가 9.8이라는 연비는 칭찬해 줄 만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아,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유지비 부담이 상당히 적고, 그 다음에 주차나 아니면 어디 가더라도 이렇게 큰 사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편하게 탈 수 있는 차라고 선택해서 이 차를 구매했고요.
네. 음. 예. 예. 음.
가장 큰 목적은 가족끼리 여행 가기에 가장 좋은 차인 것 같습니다.
예.
on-road 위주의 어떤 여행, 그리고 오프로드는 랭글러 타고 가고, on-road는 SUV는 인피니티 QX50 타고 가고, 차량 가격을 떠나서 저는 이걸 생각합니다.
예. 음. 예. 음.
차량을 살 때 이 차의 가치에 대한 부분을 더 많이 중점적으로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 차는 가격 대비 그 다음에 그 성능 대비했을 때 이만한 가치 있는 차는 몇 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이런 소재라든지 인테리어 이런 거 보시면 당연히 이 차를 살 수밖에 없는 이유밖에 없다고 생각이 돼요.
그렇죠, 그렇죠. 네. 저 솔직히 이 차를 처음 보셨을 때가 이제 생각나는데 부산이었잖아요, 모터쇼 때.
네. 그때 부산 모터쇼 3월 달에 갔었죠.
예.
일반 SUV의 어떤 차량의 느낌이 아니라 그 플래그십 모델의 그런 느낌의 인테리어라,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의 인테리어는 진짜 가성비는 따라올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거실에 있는 소파 같은 그런 느낌의 인테리어예요.
그쵸. 네, 보시면은 인피니티는 이제 다른 브랜드와 달리 좀 이제 곡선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외관에서 보셔도 그렇고, 예, 실내에서도 보시면 이제 요트를 형상화하는 것처럼 이제 곡선을 많이 줘가지고 좀 더 아늑한 느낌과 그리고 사람을 이제 감싸주는 듯한 느낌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라운드를 많이 주고 있어요. 네네. 예. 예. 예.
이제 독일차는 약간 좀 직선과 이제 그 끝선으로 이제 이어져 있다면 이거는 이제 곡선으로 쭉 둘러싸서 감싸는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네.
이 라인이 이렇게 바뀌면서 되게 구분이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한 게 이게 ACC는 적용이 되어 있는데 ELCAS 기능이 좀 빠져 있더라고요.
예. 네. 예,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글로벌 거 보면은 여기
아쉬운데.
네.
핸들 스위치가 있어서 이제 ELCAS 기능이 활성화되는데 이 부분이 빠진 이유가 어떤 이유인지 이제 궁금하거든요, 사실은.
네. 그쵸. 이제 저희도 가장 그게
애매하시죠? <laughs>
음.
항상 아쉽습니다. 이제 옵션 같은 거를 이제 국내 고객님에 맞춰서 만족되는 옵션들이 다 들어오면 좋지만은 아무래도 그 생산 자체가 이제 외국에서 수입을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등급의 한정과 옵션의 한정이 있습니다.
네.
음.
왜냐하면 그게 들어감으로써 또 금액대가 올라가면서 이 차의 금액이 더 올라가면 또 고객님들이 다가갈 수 있는 그 폭도 달라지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 옵션이 미비된 부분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2열 좀만 설명드릴게요. 인피니티가 공간을 굉장히 이제 넓게 빼면서 앞에 보시면 내가 이렇게 앉았을 때 무릎 공간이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네. 예.
이렇게 앉았을 때 이제 등받이 각도 또한 굉장히 편하게 돼 있고요.
예.
그리고 천장과 이 사람 머리 높이가 굉장히 높게 설정되어 가지고 이렇게 앉으셨을 때 바깥 창문을 보시면은 내가 좀 더 위에서 내려다본 듯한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영화관의 좌석처럼 이렇게 계단식으로 들어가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음.
그리고
시트가 이제 엉덩이 부분이 이게 낮게 나와서 아무래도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요 가장 큰 장점이 2열 시트가 시트 움직이는 기능이 가장 이제 큰 장점입니다.
아, 움직인다는 거? 예, 예. 앞뒤로 슬라이딩이 되니까.
예, 슬라이딩이 가능해서 보통 5인승 SUV에 슬라이딩 되는 차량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예.
근데 저희 차는 이번에는 슬라이딩 기능도 들어갔고 2열에 대한 각도 조절까지 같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더 짐을 많이 실으신다면은 각도를 좀 더 세울 수 있는 부분도 들어가 있고요.
음. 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2열 리어 블라인드라고 이것도 이제 없던 기능인데 저희 차에도 이제 들어가서 자녀분 앉으셨을 때 카시트 썬팅만으로 그 차단을 못하는 햇빛을 이 리어 블라인드가 또 이제 막아주고 있고요.
네. 네. 음. 네.
나온 거 한번 간단하게 하니.
보증하고 그다음에 소모품 기준이 어떻게 되나요?
네. 저희 기본 warranty는 4년에 10만 킬로까지 차량에 대한 이제 무상 보증이 들어가고 있고요. 소모성 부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3년에 6만 킬로 동안 엔진오일, 뭐 필터, 브레이크 패드, 에어컨 필터, 그리고 엔진 에어 클리너까지 3년 6만 킬로 동안 이제 무상으로 교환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3년에 6만 킬로 동안은 차량에 대해서 돈 들어갈 일이 없네요.
맞습니다. 유지비밖에 없죠.
거의 없죠.
네, 당연히.
예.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예.
네.